한 곳만 바라보며 꿈꾸고 실현해온 이십오 년. 어느덧 성공의 문턱에 들어선 이가 있습니다. 사철 파릇파릇한 알로에로 세계 최고를 꿈꾸는 농부이자 사업가 이웅일 대표의 넓고 푸른 세계를 함께 만나보시죠.
식품은 첫째가 먹었을 때 안전해야 된다는 거니까 알로에의 그 원물에 가깝게 만들려고 하죠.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하면은 알로에 생잎을 먹는 것 같은 느낌을 해줄까? 그 안전하게 만드는 것과 어린아이가 먹어도 되고 나이가 드셔가지고서 노약하신 분이 드셔도 되는 그런 식품 만드는 게 예, 제 포인트입니다.
네. 맑고 푸른 바다를 품고 있는 청정한 섬 거제도. 거제는 우리나라 알로에 생산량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알로에 재배의 최적지인데요. 이십여 농가가 알로에를 재배하는 거제도에서 이십오 년간 알로에와 함께해온 농부이자 씨이오 이웅일 씨는 자타공인 알로에 전문가입니다. 이웅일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아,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laughs>
먼 길 오신다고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별 말씀을.
<laughs> 예, 예.
네. 아, 여기 있는 거 알로에들이군요.
예. 어, 이거는 지금 그 알로에 그 모종을 모으고 있는데 그 마른 이파리 좀 따고 있었습니다.
아, 네. 아, 예.
예.
대표님께서 이 알로에라는 식물과 맨 처음 인연을 맺게 되신 계기는 뭡니까?
예. 음, 제가 어, 농업계 고등학교를 들어갔습니다.
네.
예, 거기에서 어, 알로에도 같이 접하게 됐고, 그 이제 그 저는 아버님 일찍 돌아가셨는데 그 집에 형님이 어, 어차피 집에 돈이 없는 상황이니까 공업 쪽으로다가 공부를 하는 것보다 농업 쪽으로 공부하는 게 좋겠다.
음, 음, 네.
예, 기름을 묻히는 것보다는 흙을 묻히면서 살아라.
네.
예, 저 형님 그런 말씀 하셔가지고 과감하게 제가 농업 쪽으로 다 뛰어들었습니다.
네. 근데 왜 회사를 잘 다니시다가 갑자기 농사를 짓게 되셨어요?
그 한 이 년 동안 회사를 다니니까 한 팔백만 원, 천만 원 정도가 모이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그 돈 가지고 이제 구십 년도부터 나무 하우스를 지어가지고 알로에를 시작했습니다.
아, 그래요.
예.
회사 다니는 것보다 농사 지으시는 게 더 낫던가요?
음, 예. <laughs> 좋죠. 그 시간적으로다가도 좋고, 자기 일을 하니까 더더욱, 더더욱 좋은 거고.
음. 음.
예.
그래도 많은 품종이 있을 텐데 굳이 알로에를 택하신 이유는요?
음, 고소득 작물이라는 것 때문에 시작을 했지만, 어, 어머니가 좋아하시는 걸 보고, 아, 이거 괜찮겠다는 이제 그런 판단이 쓴 거죠.
그렇군요. 예.
예.
일 년에 단 한 번 볼 수 있는 아보레센스 꽃이 만개한 하우스 안에는 따뜻한 온기가 감돕니다. 아프리카가 원산지인 알로에는 우리나라에서 재배한 역사가 길지 않기에 이웅일 씨는 스스로 연구하고 시행착오를 거치며 최적의 재배법을 터득해냈지요. 태풍과 같은 자연재해를 여러 번 견뎌야 했고 심각한 경제 위기의 파고를 넘어야 했던 그는 강한 생명력을 가진 알로에처럼 일어서곤 했습니다. 지금까지 이십오 년 동안 알로에 농사를 지으셨잖아요.
예.
예, 그러면서 정말 좌절하실 때도 있었을 거고 고비를 당하셨을 때도 있었을 텐데 제일 어려웠을 때, 야 정말 이거는 농사 못 짓겠다 하셨을 때도 있나, 있었나요?
예. 예. 다른 사람은 다 똑같을지 모르겠는데 아이엠에프 때가 제일 힘들었습니다.
아이엠에프 때요.
예.
어, 예.
소비자가 알로에를 쳐다보질 않습니다.
아, 그 힘든 거는 어떻게 극복을 하셨는지요?
예. 음, 과거에 이제 팔십 년도 초에 컴퓨터 학원을 다니면서 제 꿈이, 어, 컴퓨터 프로그래머가 돼서 컴퓨터로 돈을 벌어야 되겠다는 꿈을 가졌어요.
네. <laughs>
예. 아이엠에프 때 이제 그 문득, 아, 내가 예전에 컴퓨터를 배웠지 하는 생각으로 그 이제 홈페이지를 만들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음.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만 오천 원짜리 컴퓨터 홈페이지, 이게 이제 홈페이지 만들기 책을 사서 알로에 농장 소개, 뭐 알로에 사진, 뭐 우리 농장 찾아오는 길, 알로에는 얼마다, 이런 식으로 다 간단하게 그냥 그 네 페이지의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어, 그때부터 이제 그 홈페이지를 알리기 시작했어요.
어허. 음.
큰 도시의 근교에 있는 농장이 아닌 거제도에 뚝 떨어져 있으면서도 제가, 어, 직원들하고 우리 가족들하고 같이 먹고 살 수 있는 방법은 인터넷 홈페이지를 만들기 때문에 아마 제가, 어, 살지 않았을까.
네.
예, 그래서, 어, 홈페이지로다가 제가 돌파구를 찾았습니다.
아하.
그리고 이제 그, 그 일 차 농산물을 이제 판매를 하다 보니까 이 일 차 농산물 가지고는 답이 없었습니다.
음.
예, 그러니까 지금 중국에서 만약에 알로에 이파리가 들어온다면 하루만이면 들어와요. 그러니까, 음, 알로에 이파리가 언젠가는 우리 농장에서 판매가 안 되는 날도 있지 않을까. 이제 그런 걱정으로다가 이제 두 번째 꿈을 꾸는 게 뭐냐면 가공 공장을 지어야 되겠다라는 그런 꿈. 그래서 이제 가공 제품, 그 이 차, 어, 가공 제품을 만듦으로 인해서 제가 이제, 어, 한 단계 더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던 거고.
가공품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어, 생각을 뭐냐면, 가공해가지고 우리나라에 대량으로 팔 수 있는 방법은 대기업이 있기 때문에 참 경쟁하기 힘들다.
네.
그래서 이제 수출해야 되겠다는 꿈을 세 번째 꿈을 또 꾸게 돼요.
네.
예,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제 수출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예.
한 해 사백 톤의 알로에를 생산하는 농장. 알로에는 연중 수확이 가능한 작물이기에 겨울날에도 분주한 수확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그런,
그냥 먹으면 무슨 맛이에요?
이, 니 맛도 내 맛도 없어요. 한, 한 잡숴보세요. <laughs>
냄새도 없네요.
예, 무미 무치.
사람이 먹고 또 몸에 바르는 작물이기에 정직하게 농사짓고 그럼으로써 건강한 알로에를 생산하는 것이 이 대표가 지켜온 신념이었습니다. 이렇게 알로에를 먹기도 해봤고 바르기도 해봤는데요.
예.
이거를 기르실 때 어, 조금이라도 뭐 제초제라든지 화학적인 그런 약품을 써서 기른다든지 농약을 과도하게 쓴다든지 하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음. 예, 예. 알로에는 이렇게 강한 이 껍질로다가 돼 있기 때문에 이것을 먹는 벌레가 없습니다.
네.
예. 근데 이제 간혹 이제 그, 그, 어, 뜨물이라 하기도 하고 진딧물 같은, 어, 벌레가 있는데, 어, 적을 때에는 우리가 이제 그, 어, 물로다가 쏘아가지고 손에 떨어뜨려요.
음.
간혹 이제 겨울에 이게 생각보다 많이 퍼졌다. 그러면 이제 그 알로에 자체를, 어, 발효를 시킨 거하고, 어, 식초하고, 어, 막걸리하고 이렇게 이제 그, 어, 뭐랄까, 자연 이게, 음, 제재를 만들어 가지고, 어, 뿌려서 죽이는 경우도 있어요.
네. 아.
먼지만 닦아낸다 생각하고 먹으면 됩니다. 예, 근데 이제, 어, 안타까운 게 하우스 재배의 농산물이, 어, 안 좋다 어쩌다 말씀을 하는데요. 앞으로는 이 지구를 하우스로 어쩌면 다 덮어야 되는지도 모르는 세상이 온다는 거죠.
네. 왜요?
어찌 보면 하우스 재배를 한 농산물이 더 안전할지도, 안전할지도 모르는 세상이 온다는 얘기죠. 지금 오늘도 지금 서울 같은 경우에는, 어, 미세먼지가 엄청 많다고 얘기를 하는데, 과연 서울에서 지금 이것을 자연 상태로다가 하우스 없이 밖에 공기를 유입한 그 상태로다가 자연 상태에서 비를 맞은, 어, 농산물 먹는다는 건 힘든다는 거예요.
네, 네. 자, 그러면 이렇게 퉁실퉁실하게 아주 잘 자라게 만들려면은 거름을 또 주셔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근데 뭐 무적, 무작정 <coughs> 화학비료를 쓸 수도 없고 그 거름을 잘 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예. 지금 저희 거제도에서 농사짓는 방법은, 어, 축분 퇴비를 써요.
네.
어, 다른 지역하고 틀린 게 거제도는 굴껍질이 많아요.
음.
어, 맑은 바닷물에서 자란 그 굴껍질을, 그러니까 굴을 먹고 나서 남은 그 굴껍질 자체로다가 파쇄를 해가지고 땅에다 집어넣어서 같이 키우죠.
네.
그래서 이제, 어, 다른 농작물보다도, 어, 쫀득쫀득한 맛이 더 있는 게, 어, 굴껍질을 같이 집어넣어서 키웠기 때문에 그런 맛이 나죠.
음. 네.
스물셋 청년 시절에 시작된 인연은 긴 세월 동안 그의 인생을 이끌어왔는데요. 이 대표는 알로에 가공식품 생산에도 지극한 정성을 기울입니다. 수확과 동시에 가공이 이루어지다 보니 신선한 맛과 영양이 고스란히 담기는 건 기본, 첨가물을 배제한 건강한 제품이 생산되지요. 이 대표는 정성껏 만든 알로에 제품을 세계에 선보이기 위해 부단히 노력해왔습니다. 처음에 수출하신 게 언제죠, 그럼?
음, 작년, 재작년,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도.
아, 그렇군요.
예.
이제 그럼 수출을 막 시작하셨어요.
맞습니다.
네, 그런데 첫 수출을 어떻게 성사시키셨고 또 어떻게 이루셨고 그때 기분은 어떠셨나요?
예. 말레이시아에 물건 나간 게 처, 처음인데요.
네.
예, 이제 그때는 이제 그 말레이시아 식품 박람회를 갔어요. 갔는데 이제 그 바이어가, 어, 첫날부터 끝나는 날까지 사 일 동안은 계속 오더라고.
네.
그래서 마지막 날은 그, 그 중국 차도 이렇게 선물도 주고, 어, 그 전에도 한 열대 번 나간 적이 있는데, 야, 이런 경우도 나한테 오는구나.
아.
예. 그래서 이제, 어, 말레이시아가 이제 물건 내보낸 게 이천십일 년도에 이제 물건 내보냈고, 예.
네.
그리고 이제 그, 어, 현재로서 제일 많이 하고 있는 데는 지금 이제 프랑스에 수출하는 게, 유럽 쪽에 수출하는 게 지금 제일 많이 나가는데, 음, 거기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오 년 전에 만난 분이에요.
음.
어, 삼 년이 지나고 나서 전화가 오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어, 계속 관계를 맺고 있는 거.
네.
예, 나가게 되면 이제 뭐 한 오십 장에서 한 백 장 정도의 명함을 주고받습니다.
네.
그 명함 주고받는데, 그, 그 명함 관리하는 게 제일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는 이제 보다 넓은 꿈을 실현해 갑니다. 거제도를 누구나 찾아와 경험하고 체험하는 알로에의 메카로 만드는 것이 남은 인생의 목표가 된 거죠. 단순히 제품을 만들어 판매하는 농업이 아니라 찾아오는 농업으로, 하나의 문화로 이끌어내는 꿈. 그는 자신의 인생을 바꾼 알로에의 가치를 보다 많은 이들과 나누고 싶은 겁니다. 이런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이웅일 대표님에게 알로에란 무엇인가?
음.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그 알로에는 저는, 어, 가족이라 생각합니다.
네.
뭐 자식이라는 표현보다는 가족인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제 그, 어, 돈을 벌기 위해서, 어, 알로에를 키-, 키워야겠다, 이제 그렇게 됐지만, 어, 지금은, 어, 제가 알로에인 것 같은 느낌이 드는.
네. 어, <laughs>
예. 그, 저는 그래서 알로에가 가족이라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예.
알로에로 수출도 하시고 또 큰 기업도 이루셨고 테마파크도 지금 원대한 꿈이긴 하신데, 이 대표님의 어떤 인생 끝의 계획, 더 원대한 꿈 또는 계획이 있으시다면?
예.
어, 작년에 어, 구만 오천 불 정도를 수출했습니다.
네.
그, 아직까지 지금 이제 수출에 이제 그, 어, 초년생이고, 이제 이제 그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는 중이기 때문에 그 전 세계인한테 지금, 음, 수출을 해서 우리 그 거제 알로에를 먹이는 게 제 꿈이고요.
네네. 네.
어, 나중에 또 꿈은 뭐냐면, 우리 거제는 바다로 다 둘러싸여 있으니까, 예, 어, 보트를 하나 사는 게 지금 꿈이고, 그래서 이제, 음, 인연을 맺어주신 분들이, 예, 제가 나중에 보트를 사서 꿈을 이뤘다면, 예, 같이 이렇게 또, 어, 바다 여행을 갈 수 있는, <laughs> 예, 그, 그런 게 지금 현재 제 꿈입니다.
네. 네. 음. 음. 음.
도전과 성취로 일궈온 긴 세월, 이웅일 대표에게 알로에는 인생을 바친 소중한 꿈이며 희망이지요. 명로진이 만난 이웅일 씨는 지혜롭고 우직하게 자신의 삶을 일궈나가는 행복한 사람입니다.